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일본 서부 해안에서 7.6 규모의 강력한 지진이 발생한 이후 여진이 90여 회 계속되면서 3만 2천여 가구가 정전으로 커다란 피해를 입었고 인명피해까지 발생했습니다. 7.6 규모의 강진은 지난 2011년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폭발 사태를 일으킨 동일본 대지진 이후 최대 규모였습니다. 이날 지진 발생 직후 이시카와현 와지마시 주민들은 지반이 갈라진 공터로 대피해 여진에 대비해야 했고, 특히 많은 피해를 입은 노토 지역에는 대형 쓰나미 경보가 내려졌으며 5m 높이의 쓰나미가 도달해 일본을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번 지진 전 여러 가지로 비정상적인 일들이 연쇄적으로 일어나 일본 국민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보시는 영상은 일본 지진 전 세때의 비정상적인 움직임입니다. 마치 엄청난 자연재해를 미리 알고 집단적으로 움직이는 듯한 불안한 모습입니다. 이번 지진 직전에 이어졌던 소규모 연쇄 지진들과 화산 분화가 실제로 있었기 때문에 이번 강진은 끝이 아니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게다가 일본 SNS에는 운석이 떨어지는 장면이 확산되며 불안에 떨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조차 이번 지진의 양상과 지진 이후에 벌어질 일들이 심상치 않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일본 서부 해안 지역에서 규모 7.6의 강진이 일어난 지 불과 몇 시간 후 같은 불이고리 지역인 미국 로스앤젤레스 인근 해상에서 규모 4.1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이날 오전 8시 27분 캘리포니아주 LA 카운티 서남부 랜초 펠로스버디스에서 남쪽으로 19km 떨어진 해상에서 규모 4.12 지진이 발생했는데 진원의 깊이는 11.3km였습니다. 지진에 따른 진동이 LA 카운티 전역과 오렌지 카운티 일부 지역에서 감지될 정도였습니다. 미 지진학자 루시 존스 박사는 이날 소셜미디어 X를 통해 남부 캘리포니아 펠로스버디스 해안에서 발생한 규모 4.12 지진은 일본 지진과 관련이 없다고 밝혔지만 올해 들어 유난히 불이고리 지역에서 지진이 자주 발생했기 때문에 지하 깊은 단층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일본 국민들은 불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번 지진 이후 특히 불안에 떠는 이유가 있습니다. 과거 동일본 대지진 때에도 강진이 발생한 이후 9.12 본진이 몰려왔기 때문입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라 본진 직후에 치명적인 쓰나미가 일본 동북부 지역을 덮쳤기 때문입니다. 2011년 동일본 대지진 당시 7.3 지진이 발생하자 일본인들은 그 지진이 본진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선봉대였습니다. 불과 이틀 뒤에 9.1이란 사상 최대 규모의 강진이 발생했고 쓰나미가 동북부 지역을 강타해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의 사고를 유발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특히 이번 지진을 심각하게 바라보는 이유는 강진이 발생한 이시카와현과 니가타현, 후쿠이현에는 일본의 원자력 발전소가 상당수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이번에 강진이 발생한 이시카와현의 남쪽 지역인 후쿠이현은 15기의 원자력 발전소를 가동 중인 일본 최대 원전 지역이라 전문가들은 이 지역의 지진을 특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국토지리원은 지난 1일 강진이 발생한 일본 혼슈 중부 이시카와현 와지마 지역이 이번 지진으로 인해 서쪽으로 약 1.3m 이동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서쪽으로 약 1.3m 이동하는 것은 대단히 큰 지각 변동입니다. 인공위성으로 관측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한 결과 와지마시 외에도 아나미즈초는 서쪽으로 약 1m, 스즈시는 서쪽으로 약 0.8m, 나나미오시는 북서쪽으로 약 0.6m 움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 국토지리원 관계자는 지각변동 데이터에서도 큰 지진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피해를 입은 이시카와현의 모습입니다. 이번 지진이 얼마나 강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주민 수천 명이 대피소에서 밤을 지냈습니다. 부상자도 수십 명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게다가 몇몇 마을에선 건물이 무너지면서 잔해에 깔린 사람의 수는 아직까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이시카와현의 한 병원 측은 지진 피해로 인한 부상자가 계속 들어오고 있지만 도로가 파괴되어 병원에 올 수 없는 의사가 많아 의료진이 부족하다. 전기도 들어오지 않아 예비 전력으로 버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일본 고속철인 신칸센 7편이 운행 도중에 멈추면서 1,400여 명의 승객이 밤새 열차 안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일본 NHK 방송은 파괴된 건물에 갇힌 주민들의 구조 요청 신고가 잇따르고 있다면서 지진 피해 상황을 전하던 NHK의 한 여성 아나운서는 피해 지역 시청자들에게 당신의 생명이 위험하다, TV를 보지 말고 당장 도망가야 한다라고 다급하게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특정재해대책본부를 설치했다가 기시다 후미오 총리가 직접 본부장을 맡는 비상재해대책본부로 격상하고 대응에 나섰는데요. 새해가 밝으면 일왕 부부가 도쿄왕궁을 찾는 시민들에게 인사하고 신년 인사를 발표하는 이 판산가 행사도 전격 취소됐습니다. 이 행사가 자연재해로 인해 취소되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이 느끼는 불안감은 더욱 심각합니다. 외신들에 따르면 이시카와현 근처 나가노현 하쿠바에서 스노보드를 즐기며 휴가를 보내고 있던 외국인들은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호텔방이 통째로 흔들렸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눈사태가 우려되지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그 어떠한 소식도 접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일본 거주 영국인인 앤디 클라크는 BBC와의 인터뷰에서 지진이 강타했을 때 영향권에 속한 해안도시 도야마시에 있었다면서 무서운 오후였다. 똑바로 서 있고자 방파제를 잡으며 버텼다. 지금도 여진 때문에 잠들기 어렵다고 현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이번 지진이 발생한 곳은 오호츠크판과 유라시아판의 경계부에 해당하는 지역에서 역단층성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역단층성 지진이 발생하게 되면 지진해일을 동반하게 됩니다. 이번에 지진이 강타한 지역은 워낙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작년 5월에도 이 지역은 규모 6.52 강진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이시카와현의 모습입니다. 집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당시 한 명이 사망하고 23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이미 지난 5월에 올해 1월에 발생할 강진의 예고편과 같은 6.52 강진이 이 지역에 발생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시에도 이시카와현 노토반도에서는 진도 6에 강한 흔들림을 관측하는 지진이 발생한 후에도 지진이 잇따랐습니다. 이번 1월 1일 지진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에 15기의 원자력 발전소가 가동 중이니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인데요. 이번에도 이시카와현에 강진이 발생하자 주변국들 사이에서 원전은 안전한가에 대한 우려가 쏟아졌고 일본 원자력규제청은 가장 강도가 셌던 이시카와현의 시가원자력발전소 주변은 모니터링 결과 평상시와 다른 변화는 발견되지 않고 있다. 주변 모든 원전에서도 지진으로 인한 안전확보에는 이상이 없다고 발표했지만 주민들의 불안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일본 원자력규제청은 모니터링 결과 평상시와 다른 변화는 발견되지 않고 있다고 밝혔지만 주변국들이 불안이 가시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해 3월 일본의 규모 7.4의 지진이 발생했을 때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탱크가 제자리 이탈하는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규모 7.0이 넘는 강진에 원자력 발전소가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당시 교도통신은 방사성 물질 제거 작업이 진행 중인 오염수를 보관하는 후쿠시마 제1원전의 탱크 가운데 한 기가 지진의 영향으로 원래 있던 위치에서 벗어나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방사성 물질 제거 작업을 마친 오염수를 일시적으로 보관하는 탱크 4기에서도 위치 이동이 확인됐습니다. 도쿄전력은 늘 그렇듯 위치 이동이 확인된 탱크에서 누수는 없었으며 오염수를 보관하는 다른 탱크의 수위 변화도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지만 도쿄전력의 발언은 신뢰지수가 낮아진 지 오래입니다. 당시 지진 발생 직후 후쿠시마 제1원전 2호기의 사용 후 핵연료를 보관하는 수조의 냉각이 중단되는 사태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이 수조와 연결되는 탱크에서 이상이 발견돼 도쿄전력이 물의 순환을 중단했다가 안전성 여부를 확인한 후 냉각을 재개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일본의 원전이 몰려있는 일본 서부 해안 지역의 강진이 강타한 사건은 한국은 물론 주변국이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도쿄전력과 일본의 공식 발언이 신뢰를 잃은 지 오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